지난달 24일 진천선수촌 여자 숙소를 무단 출입해 물의를 빚은 쇼트트랙 국가대표 김건우가 출전정지 징계 1개월을 받았습니다. 대한빙상경기연맹 관리위원회는 남자 선수 출입이 금지된 여자 선수 숙소동에 무단으로 들어가다 적발된 김건우에게 출전정지 1개월과 사회봉사 20시간의 징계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김건우의 출입을 도운 김혜진에게도 견책과 사회봉사 10시간 징계를 내렸습니다. 두 선수는 출입 사실이 적발된 지 나흘 뒤인 지난달 28일 동반 퇴촌 지시를 받았습니다. 빙상연맹 관리위원회는 출입증 도용과 과거 음주 스포츠 도박으로 두 차례 징계를 받은 전력을 함께 고려해 처벌 수위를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김건우는 이번 징계 전에 대한체육회로부터 국가대표 자격정지와 재입촌 금지 3개월 처분을 부여받은 바가 있습니다.